오늘의 이 장면도 대한민국 현대사의 한 장면이 될 것입니다. 현실의 법정은 아직 두 번 더 남아있고, 민심과 역사의 법정은 영원합니다. 항소하게 될 것입니다.
오늘 재판 결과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오늘의 이 장면도 대한민국 현대사의 한 장면이 될 것입니다. 현실의 법정은 아직 두 번 더 남아있고, 그리고 민심과 역사의 법정은 영원합니다. 항소하게 될 것입니다. 기본적인 사실 인정부터 도저히 수긍하기 어려운 그런 결론입니다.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도 상식과 정의에 입각해서 판단해 보시면 충분히 결론에 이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고맙습니다.
징역형 집행유예가 선고됐는데요. 형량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재판부가 두 발언 허위로 판단했는데 여전히 부인하시나요?
공소장 바로.
위증교사 사건 어떻게 보시나요? 예, 아 감사합니다 정말. 예.
나중에 뵐게요.